돼요.
바람막이.
네.
바람 확인이요.
네, 가는 중. 생각 먹어도 되겠는데?
생나 생나 아야가 먹고 쬐어.
이쯤에서 나와줘야 하는데. 좀 뒤져보면
아, 십 년.
아야 여기 있어. 근데 죽여보든가 와서.
어? 가자.
하나.
나템 잘 나옴.
아야 내 앞이야. 어? 이거 선 넘네?
여기 뒤쪽에 하나.
궁! 나이스. 죽었다, 이거.
일레븐 일로 와줘요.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오케이 good. 진짜 감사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나 챙기고 다 챙겨.
루크 있다 위에.
뭐야, 얘.
뭐야 개, 개꿀? 여기 시셀라랑 있다 애들. 뭐야 개꿀?
닥터라, 그 햄버거 먹어, 햄버거.
사망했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어, 그래. Thank you, thank you. 아닌가? 우리 발소리인가? 어, 있다, 사람.
아니 여기 있다. 와주세요.
네.
너 혼자.
컷. 하나 잡았어. 천천히 해. 일레븐 잘했다.
아, 사거리가 안 가.
일레븐 좀만 뒤로 뺄 수 있나?
아, 까비.
아, 우리 치감이 없어가지고.
어우 씨. 야 위에 사람 있다. 이거 빨리 빼야 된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힐템, 힐템만 빨리 챙겨줘.
새 금지 구역이
와 미쳤다 이거. 아 이거 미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이구.
미안한 건 미안한 거긴 한데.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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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텔 탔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생존자가
애들 이거 다 따로따로야. 지금 그냥 하나씩 다 잡아도 돼.
지금 들어가자, 분명.
사망했습니다. 없겠지.
야,
지금 들어가도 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밑에서부터 자르자, 밑에서부터 자르자.
오케이. 조심. 위에 루크, 뒤에 루크.
이거 먼저.
어?
아, 아니다, 아니다.
우리 같이, 예, 예, 여기 봐줘야 돼.
나, 나, 난 살 듯, 나 살 듯. 나 살아, 나 살아.
나 박토리 봐주는 중.
좀만 뒤로 빼자, 좀만 뒤로 빼자.
오케이.
잘했다. 한 컷만.
게임
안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아, 못 들어와, 못 들어와, 못 들어와. 들어오면 미친놈이야, 내가 봤을 때 저거.
아, 씨. 이 정도의 분별력 있네. 없을 줄 알았는데.
아우, 씨.
우주선 궁! 아, 까비!
아이고, 저기 안 맞아.
이 사이로 딱 들어가.
와보든가, 와보든가,
지정됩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와보든가. <laughs> 리오 사거리 길어가지고 팔시 땡기는 거 봐, 저거, 씨.
설마 이것도 못
뻔하지. 뻔할 뻔짜야, 얘들아.
난
와도 주어라.
애들 돌아서 온다, 왼쪽.
야, 멧돼지 왜 이렇게 세?
그치. 리오 리오 속박만 안 맞게. 나이스, 안 맞았다.
환무숙작 미쳤는데. 아야야.
아야야야 아야야 아파요.
이러고 있다 그냥 들어가서 또 이렇게 견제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렇지. 리오가 견제할 수 있게 하는 게 제일 좋긴 해.
야, 스폭을 여기다 깔아. 그럼
저기 한콤.
나이스. 여기 깔아주면 또 지워주는 게 인지상정이지.
그렇지. 이거 같이 맞아 속박.
어, 지, 질리언 Q야, 질리언 Q.
야, 매그 돌아온다. 조심. 야, 매그한테 유리해서 아예 빼는 것도 괜찮아. 빼자 리오야.
야, 속파 빠졌다.
잘하고 있다.
나 쭉 빼는 중. 너 혼자다.
아, 알아, 알아.
나이스, 잘했다 이거. 진짜 잘했다 이거. 궁 다 뺐어 이거.
어, 잘 막았다.
난 궁.
얘네 뭐다 이제.
헤헤. Double kill. Nice. 지지.
나이스.
와! 궁 존나 이쁘게 들어갔어.
깔끔했다. 좋았다.
오케이. 아이고 진짜 아이솔 진짜 역겹다. 아이솔 진짜로.
그니까. 아우, 캐릭-